예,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했고요. 이거 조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직각 좌표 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이 제가 좀 좁히고 하겠습니다. 헷갈려 가지고요. 예, 이렇게 봐야 좀 덜 헷갈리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보시면요. 이 우리 좌표를 나타내는 데는요, 직각 좌표 형식이 있고 극좌표 형식이 있습니다. 이 전기자기학에서 가면요, 여러분들 좌표는요, 직각 좌표계가 있고요, 원통 좌표계, 뭐 구좌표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그 내용은 하지는 않습니다. 그 내용은 하지는 않고요. 직각좌표계, 그 다음에 그 구좌표계, 원통좌표계, 우리가 이 표현하는 것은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직각좌표계를 사실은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요, 이 직각 좌표계보다는 구좌표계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것이 현실 이 생활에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 내용을요, 전기자기학에 접목을 시키면은 아주 흥미롭게 전개가 되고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시고, 이것을 통해서 여기서는 이제 극좌표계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더 전기자기학에서는 그 영역을 확장시키는 그러한 형태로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 보시면요, 이 복소 수는요, 두 가지 <clears throat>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좌표 형태랑 그 다음에 극좌표 형태를 가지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직각좌표 형태는요, describes phasor 이래죠. Phasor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Real value 값과 imaginary value 값의 합으로 이 위상을 표현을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직각좌표 형식에서는 이 phasor를 실수축, 허수축과 직각으로 만나는 점의 실수값과 허수값으로 나타낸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 그림에서 잘 여러분들 그림, 이게 그림 15에 9에 몇 페이지인가요? 678페이지를 보시면 이 말이 아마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 phasor는요, 직각 좌표 형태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마이너스 4 <clears throat> 플러스 J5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직각 좌표 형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또 볼까요? 극좌표 형태가 있네요. 극좌표 형태가 있습니다. 극좌표 형태는요, 이 phasor의 크기, 여기서 이제 magnitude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Magnitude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magnitude와 플러스 실수축을 기준으로 잰 각도로 표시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이 표시가요, 바로 이 각도 표시예요. 각도 표시예요. 그래서 이 phasor는요, 이렇게 극좌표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주 잘 표현한 것이요, 그림 15에 12 이렇게 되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678페이지 보시면요, 당연히 그 phasor의 길이가 phasor 양의 크기를 나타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Phasor 양의 크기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phasor라도 극좌표 형식과 직교 좌표 형식의 두 가지로 모두 나타낼 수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 내용을요, 좀 더 보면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께서 이게 지금 극좌표 형식을 직각좌표 형식으로, 여기서는 이제 직각좌표로부터 극좌표 형태로 바꾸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679페이지에 보시면은 직각좌표 형식을 극좌표 형식으로 변환하는 방법 하면서 679페이지 그림 15에 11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주로 그 피타고라스, 여러분 피타고라스 정리는 뭐 너무너무 잘 아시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여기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요, 직각좌표 형식을 극좌표 형식으로 나타내게 되어 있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trig function, 즉 삼각법에 의한 그러한 함수 기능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사인 세타면 hypotenuse, 빗변이라죠. Opposite side, opposite side, opposite 이제 세워졌다 이 말이죠. 세워졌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걸 X축이라고 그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이 X축은요, adjacent, 뭐 인접, 측면, 우리말이 좀 더 어색하네요. 여러분들 영어로 하면은 금방 이해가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한글로 번역하면은 조금 어색한 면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본래는 opposite 하면은 그거죠. 이게 정반대의, 뭐 상반되는 뭐 이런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요, 충분히 이해가 가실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엄격히 따지면요, 이 opposite 하면은 두 개의 이 수학에서요, 두 개의 각등이 서로 마주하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는 이야기죠, 이게. 여기하고 여기가 서로 마주를 하고 있죠. 그래서 크게 여러분들 우리말로는 번역하면은 더 어색합니다. 어색하기 때문에 번역은 뭐 되도록 안 하시는 것이 <laughs> 좀 더 유리하지 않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Adjacent도 뭐 인접, 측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것도 번역하면은 좀 어색할 것 같아요. 어색하기 때문에 번역은 따로 하지 마시고 그대로 영어 발음으로 이렇게 하셔도 알아들으실 분들은 <laughs> 알아들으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하는 그러한 내용이 여기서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도 이렇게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679페이지 계속 좀 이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앞에서는 했고, 그 다음에 681페이지하고 그 다음에 679페이지랑 같이 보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직각좌표 그 형태로부터 이 극좌표 형태로 바꾸는 것은 결국 이런 식으로 나타내져 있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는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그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잘 전개가 되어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679페이지에 보시면요, 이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타는요, inverse 탄젠트라 그러죠. Inverse 탄젠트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 이 그림에서 아주 잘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phase angle도 우리 여기서 한눈으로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세타 inverse 탄젠트 A 분지 플러스 마이너스 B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그 직각좌표 형식을 극좌표 형식으로 변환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681페이지의 내용을 보시면요, 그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극좌표 형식을 직각 좌표 형식으로 이 변환하는 방법이 여기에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보시면은 converting from polar form, 극좌표로부터 직각좌표로 변환하는 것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좌표 형식을 직각좌표 형식으로 변환을 하려면은 직각삼각형의 밑변 A와 높이 B를 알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 법칙을 이용하면은 A와 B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다. A는 C 코사인 세타 이렇게. A는 C 코사인 세타, B는 C 사인 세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 그 극좌표 형식을 직각좌표 형식으로 변환하는 공식은 식 15-6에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게 좀 내용이 나오는 것이요. 이 복소 연산 뭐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에 이 책을 보니까 좀 단순한 내용이 나옵니다. 복소수 덧셈, 복소수 뺄셈, 복소수 곱셈, 복소수 나눗셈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물론 직각좌표 형식, 극좌표 형식을 자세히 몰라도 사실 이 내용은 접근할 수 있지만은요, 우리 이 내용을 전제로 해서 하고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그 보시면요, 이 어디가 있죠? 이 복소수 연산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 복소수는요, 직각좌표 형태로 먼저 바꾸고, 그 다음에 real part는 real part, 그 다음에 허수 파트는 허수 파트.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실수부는 각 복소수의 실수부끼리 더하여 구한다. 허수부는 각 복소수의 허수부끼리 더하여 구한다 하는 그러한 내용이 여기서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뭐 계속 이래 나옵니다만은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연산은요, 여러분들 조금 끊고 3차 시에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